일단 커마를 좀 하고 가죠. 아이템 보면은 purple? Blue 한 색깔? 어, blue 하나 구매하고 네로 늦었다. Delay 보소. Ability. Ability에선 뭐 별만한 게 없네. 없고 팔천오백. 요거는 괜찮네요. 가죠. 지금 모바일은 delay가 쪼까 있죠?
Better to split up. We can cover my ground.
후! 뭐야. 아, 개깜네 순간.
Pierce.
응, 보자. 야, 저쪽에도 뭐 많은데? 저 안에 뭐 많은데? 이 안에 갈 수 없나? 없나? 젠장. 근두운이에요. 나쁜 사람 못합니다. 어? 새로운 몬스터. 라이엇. 롤이 잘못했네. 아, 그래. 라이엇은 악마가 될만해. 게임 자체가 좀, 어, 롤이 알다시피 좀 그렇죠? 악마의 게임이죠, 그냥. 게임은 재밌긴 한데 real 악마의 게임이야.
At your pleasure. Right.
오오!
No escape.
자.
Die.
<laughs> 야, 방금 무슨 기린이냐?
Pin him to the wall.
<laughs> 어, 눌러줘야 돼요. 후!
Rest in peace. So go ahead.
Auto 있긴 해요. Auto 하면 대신에 저거 하나 써야 돼요. 아, 변신이 그건가? 그 강아지들 막 특수물이었나? 나 전에 봤던 것 같은데, 어릴 때. 자, 후!
So,
막타 쳐주고, 어, 댕댕이 특수물. 어, 저 본 것 같아요. 고딩 때. 이게 벌써 한 십, 십 몇 년 된 것 같은데.
so,
자, 막타 조지고, 어, 십 몇 년 됐어. 나 고딩 때니까 되게 오래됐는데, 완결 났을걸요, 아마?
아, 여기 있던 거네.
Indeed.
후! 오브 잘 챙겨야 돼. 뭔가 좀 느낌 쎄한데?
Careful, V. Something in here sticks.
어, 딱 봐도 좀 냄새나 보여. 후! 결말은 기억 안 나는데 어릴 때 야자할 때 많이 봤던 생각은 들어요. 그런 기억이 나. 어, 라이엇. 라이엇 근데 별로 안 세 보이는데? 어, 조져요.
Enjoy the pain.
후! 자, 어제 콤보 쳐. 그렇지? 레이저 오지고. 자, 아, 이제 막타 쳐야지. 막타 쳐주고. 후! 너도 막타. 음, 너도 막타. 자, 아, 뭐야, 어딨어, 얘. 너도 막타 새끼야. 또 있어? <laughs> 후! Triple S 있나? 지금 더블 S 나오는데 그게 내 있으려나? 야, 계속 나오는데?
Lights on. Prepare. Up go.
그러네, 저 안에서 계속 나오네.
Come back.
후!
Scorch ones. Yeah.
인조학교. 뭔가 보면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얘 점수 막 그런 거 나오는 것 같던데요? 지금 보니까 같이 하는 게 아니고 뭔가 경쟁 같은 거 하는 게 있는 것 같아. 뭐 먹을 거 없나? 없네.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이거?
Up go.
뭔데 이거?
Pin 'em to the wall.
야, 갑자기 기차 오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 난입을 한다고요? 아, 그래서 멀티가 된다는 거구나. 같이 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저도. 지금 보면은 나, 나 솔로 하고 있는데 뭔가 멀티 돌아가. 이상해 게임이. 아, 여기다 여기다. 조져 빨리. 조져 그냥. 조져. 그렇지? 후! 자, 막대 쳐주고. 얘가 좀 세, 얘가. 아, 붙으면 안 돼, 붙으면 안 돼. 어, 피해주고.
Rest in peace.
보면은 캐릭터들이 약간 다 정신이 없어. 콤보 넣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이게 위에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쪽이구나. 후! 후! 어, 저쪽에 있네. 뭐 갑자기 사람들이 난입하면은 개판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동으로 멀티가 되는 거, 되는 건가 그러면? 자동 멀티?
This way.
제가 먹고. 아, 잠깐만. 이거 좀 먹고 오브 챙기고. 까만. 후! 자, 막타. 그 다음 막타. 뭐야. 조준하고 조지고.
이 때걸룩 봐. <laughs> 때걸룩이 아 진짜 되게 좋아 저거. 기술 좋은 것 같아. 근데 뭔가 얘가 네로보다 되게 빨리 죽이지 않아요? 죽일 때? 내가 네로 콤보를 못 써서 그런가? 네로보다 콤보 쉽지. 타이젠이 왜? 후! 얘네 전부 서양 애들이어가지고. 와우. 아. <laughs> 조져 그냥. 자, 막타 새끼야. 대빵. 근데 보니까 소환수가 인공지능이 엄청 높진 않네. 자, 대빵. 후! 야, 얘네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야, 잠깐만. 야, 가오나시 온다. 여기 가오나시 있네. 저 위에 있는데? 가오나시? 저 또 있어. 어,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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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후! 자, 얘도 막 터지고. 얘네면 어, 가오나시 잡을만 하겠는데? 잡밥인데? 댕댕이 어디 갔냐? 아, 저기 있구나. 자, 가오나시 막타. 후! 뭐야? 아, 이게 지금 길 쏘는 거구나, 이게. 일종의 타워였구나, 이게. 난 뭐 템 주는 줄 알았네.
어, 잠깐만. 야, 뒤에 내려왔어. 엉콜한 사람 왔는데? 야, 누가 난입했어. 뭐야 이거? 야, 진짜 난입하는데?
Eradicate
뭔데? 야, 근데 진짜 콤보 잘 쓴다니? 후! 어, 진짜 오네. 어, 본 거 처음이야. 야, triple S. 아, 이거 triple S 등급 있구나. Wow. 보니까 이런 거 먹는 거는 각각 쳐야 돼요. 서로.
Reap what you sow.
그러네. 이런 식이구나. 근데 왜 멀티가 강제지?
The Qliphoth has grown this large. How much blood has been sacrificed?
아, 잠깐만. 야, 저 orb 있다, 야. 난 저걸 먹어야겠어. Orb 겁나 많습니다.
Reap what you sow. Reap what you sow.
어, orb 먹어. <laughs> 빨리 먹어.
Reap what you sow.
그렇지? 그러니까 몬스터 같은 건 서로 같이 보이는데 object는 각각이에요. 각각. 봐봐. 제가 지금 부시고 있어요. 후! 이번 작은 그래픽이 진짜 좋은데? 같이 하기에는 게임이 너무 쉽지 않나? 프로토 안젤루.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소야? 뭐야? 야! 쫄따구 있는데?
<laughs> Nice. Getting the band back together, huh?
What evil lurks, I must destroy.
못생겼어? <laughs>
I thought that was the plan all along.
와우.
Now get to work.
피곤한가 봐요. <laughs> 피곤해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야.
Yeah. Pierce through.
야, 한손검을 방편해. 저 적폐 아니냐? 건방 적폐 아니야? 후! 자. 가시! 자, 가시공격! 뭐야, 가시공격! 야. 언제까지 했냐? 어, 됐다, 됐다. 아, 계속 누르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하는구나. 제가 죽었어요. <laughs> 내 신경 못 쓴 사이에 죽었어.
Reap what you sow. Pin 'em to the wall. So your take despair.
응. 아, 아, 소환수요? 소환수 내가 깐트로하는 건데, 이거?
So,
몰랐어? <laughs> 내가 깐트로하는 건데? 기술까지 내가 다 넣는 건데?
so,
자, 비비, 넣고, 그 다음 B. 맞나? 비비, 비비, B. 맞네. 오호! 피하고.
reap what you sow.
몰랐지? 내가 깐트로하는지. 자, 소환.
Slice.
비비, B.
Pin 'em to the wall.
후! Triple L.
Slice. Pierce through. Slice.
어, 일로 모아주고.
Scorch them.
음, 빤스런.
Slice. Pierce through.
아니, 왜 등이 점점 내려가냐? 아, 막타.
Slice.
그러니까 내가 지금 보이니까 네로를 이제 멀티에서 구해왔던 것 같아. 어, 게임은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 어, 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Gouge 'em. Pierce through.
후! 오천오백삼십이.
<sighs> Took us long enough to get here. <laughs> What? Tired already?
I've just remembered something. This town was attacked once before.
Is that so?
어, 네로가 무한 거 알고 있어.
I was here. I can still see it.
아, V가. <laughs> 미안, V.
In fact, I was playing right here.
그럼 V도 원래 사람이었어?
That was the house. This is where we part ways. You go ahead.
아, 스토리가 갈라지는구나.
You're gonna miss all the fun.
No. I must seek out the Devil's Sword Sparda.
What?
스파다.
Yeah, I don't think that's such a good idea. Trust me.
You're not the only one who thinks so. But to win this fight, we're going to need all the help we can get.
Not the only one. What the hell aren't you telling me?
자, 당연 S. 그렇지. 이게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후. 당연 S 아니겠어? 아, 이게 펴, 아, 그냥 붐업 해주는 거구나. <laughs> 붐업!
Guess there's no point thinking about it.
<laughs> 니코 봐.
Perfect timing. Now we're starting to act like a team.
Ew. You like flirting with me? Knock it off. Get in the car.
<laughs> 야, 근데 니코도 뭔가 좀 늙어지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지 않아?
Oh my God.